애들 학교 가면은 차를 마시려고 했는데 애들이 벌써 와버렸어. <laughs> 어.
반대? 내 소리 들려?
어. 왜 이렇게 학교에서 일찍 왔어?
오늘 5교시야.
여러분, 이제 겨울이 왔잖아요. 너무 추워요. 그래서 집에서 따뜻하게 차 한잔 마시면서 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커피를 끊었어요. 원래는 집에서 커피를 내려 먹었었는데 이제는 커피가 아닌 차에 집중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차를 마시려면 뜨거운 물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무선 주전자를 끓였는데 무선 주전자가 불편한 게 뭐냐면 이게 온도 조절이 안 되니까 계속 끓여줘야 되잖아요. 몇 번이고 눌러가지고 끓이고 끓이고 끓이고. 차도 이렇게, 이거 좀 되게 맛있는 차거든요. 무슨 버섯차래요. 그래서 되게 맛있는 차고, 이거는 어느 브랜드 커피 있잖아요. 브랜드 커피에서 애플티를 마셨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검색했더니 그게 이 애플티라는 거야. 그 브랜드 커피가. 그래서 이제 바로 주문해가지고 맨날 먹었어요. 그리고 내가 이 허니 스틱도 샀다니까? 이거 꿀이거든요. <laughs> 이거 우린 다음에 이거 하나씩 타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먹잖아. 그럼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또 되게 몸에 좋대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많이 먹었어요. 이거는 한 3통째예요. 되게 맛있거든요. 몸에 되게 좋아요. 되게 건강한 맛이야. 아, 몸이 되게 좋아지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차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차를 많이 마셨었는데, 이런 티백 차도 맛있지만 여러분 직접 끓인 차 마시는 게 더 좋잖아요. 근데 직접 끓인 차를 하려면 큰 주전자에 막 대용량 끓여가지고 놔야 되고, 그리고 따뜻하게 먹으려면 계속 데펴야 되고, 이런 게 너무 번거로웠었는데 차 물을 빠르게 끓여주는 스마트 포트가 있더라고요. 이게 마이어 스마트 헬시 포트라고 해서 차와 물을 빠르게 끓여주는 스마트한 포트예요. 이렇게 완전 자유자재로 360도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방향에서도 이 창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안에는 차망이에요. 이 재료를 넣고 끓이면 되는데 여기 안에 보면 여기 있죠. 이 부유물을 거르는 거거든요. 이 부유물 거름망도 스테인리스 304예요. 그러니까 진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이렇게 안에 있고 스테인리스 304 이런 재질로 돼 있고, 스마트 헬시 포트를 구입하면 이런 레시피북을 주거든요. 레시피북에는 어떤 차를 끓일 수 있는지 나와 있어요. 대추생강차, 십전 대보차, 헛개 대추차, 당귀 보혈차, 잔대, 맹문동차, 비염한방차, 결명자차, 우엉차, 싹싹보리차, 돼지감자차, 순무차, 자소엽차, 구기자차, 칡차, 배도라지차, 여주차, 산수유차, 뽕잎차, 표고버섯차, 잎모조차, 뭐 굉장히 많은데 여기 있는 레시피북을 참고해도 되고, 내가 끓이고 싶은 차를 어차피 검색하면 다 나오니까 검색해서 참고하시면 돼요. 저는 레시피북에서 당귀 보혈차를 보고 이건 무조건 끓여 먹어야 되겠다, 너무 좋다 이 생각을 했어요. 원래 제가 당귀랑 황기차를 끓이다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못했어요. 주전자에 물 데피고 또 되게 빨리 상해요. 그리고 계속 식으니까 따뜻하게 데펴서 먹어야 되는데 데피질 못하니까 데피는 게 귀찮아가지고 냅두게 되고 냅두니까 상하고 계속 반복됐었는데 이번에 당귀 황기차를 이렇게 따뜻하게 보온 효과가 있어가지고 계속 따뜻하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끓여 먹어야겠다 생각해가지고 바로 주문했어요. 이게 황기랑 당귀. 레시피북에는 당귀 5g, 황기 20g이거든요. 씻어서, 아니 향이 이렇게 진한데 조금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2000ml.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차를 이제 끊이지 않게 타 먹어야겠어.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2000ml 끓인다고 해도 하루면 다 먹는 양이야. 우리 2리터 물 먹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물은 목마를 때 먹는 게 아니고 시간 맞춰 먹는 거래요. 1시간에 한 컵씩 계속 먹어야 되는 거야. 자, 또 넣습니다. 뚜껑을 닫고. 아, 제 딸도 여드름 치료하고 있잖아요. 아, 물을 징그럽게 안 먹거든요. 차라도 마시라고 해야겠어요. 잠금 해제를 누른 후, 자, 끓임을 눌러줄게요. 일단 끓이고 있는 거야. 가열. 가열이 깜빡여요. 봐봐. 가열이 깜빡이잖아요. 지금 끓이고 있는 거예요. 끓이는 건 100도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스마트 헬시포트는 차를 끓인 다음에 적당한 온도를 유지해가지고 계속 그 온도로 차를 마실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이게 분유 포트로도 많이 쓰거든요. 분유물은 40도에 타라고 돼 있거든요. 스마트 헬시 포트에서 물을 한번 끓인 다음에 40도로 물을 온도를 유지해 놓은 다음에 계속 분유 타면 돼요. 컵라면 물의 온도는 100도예요. 컵라면 해서 먹을 때도 막 주전자 들고 막 그런 번거로움 없어. 그냥 버튼 하나 누르면 물이 계속 나오잖아. 무슨 편의점처럼 너무 편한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 컵라면을 30개를 샀어요. <laughs> 그리고 티백이 잘 우러나는 온도도 있어요. 티백이 보통은 70도에서 80도에서 제일 잘 우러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70도에까지 올라오는 온도를 확인하고 티백의 물을 우려놔야지 티백이 가장 잘 우러나가지고 최상의 맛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진짜 스마트 헬시 포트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차탕기는 여러분 어떤 차탕기여도 다 들어야 돼. 내가 들어가지고 이렇게 따라야 돼요. 이게 손목이 아플까봐 무거운 거 들기 싫어 이 문제가 아니고 번거롭잖아요. 근데 이 스마트 헬시 포트는 그냥 여기 누르면 돼. 정수기처럼 따뜻한 물만 나오는 정수기가 하나 생긴 거지. 지금 74도까지 올랐어요. 물을 많이 먹어야 돼요, 여러분. 물은 진짜 아무 맛이 없으니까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차를 많이 마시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되게 간편해요. 이렇게 버튼 2개, 3개 이렇게만 누르면 돼요. 이거 간편하니까 이게 자주 쓸 수밖에 없지. 100도까지 올랐어. 잠금 해제를 풀러.
온도가 한 번 누를 때마다 5도씩 바뀌거든요. 제일 차가 맛있는 온도 70도를 맞춰놓으면 계속 70도에 단계 보열차를 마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잠금 해제 누르고 이걸 한 번 누르면 100ml가 나와요. 나는 300ml가 먹고 싶어. 그러면 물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 돼. 그럼 이걸로 마시면 돼요. 온도를 제일 떨어뜨려서 단기 보열차를 식힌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놓고 아이들도 마시게 해야겠어요. 그리고 나는 붓기 빠지는 데 좋은 옥수수차를 또 만들어야겠어요. 은은하니 그냥 물처럼 마시면 될 것 같아요. 건강한 물. 야, 향 너무 강해요. 너무 맛있어요. 향 너무 강하고 너무 좋아. 차로 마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놔뒀다가 미온수로 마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또 그리고 우리가 먹기에 좋은 물의 온도는 40도래요. 40도의 물을 계속 먹어주는 게 우리 몸에는 되게 좋대요. 아침에 일어나면 따뜻한 물 마시는 게 되게 좋다고 하잖아요. 평소에도 일상 속에서 40도 정도의 물을 많이 마셔주는 게 건강에 되게 좋대요. 나 너무 건강해지는 것 같아 이제. 계속 이렇게 마실 거거든. 그리고 유튜브를 보는 거예요. 생크림 언니 구독해주세요. 눈이 이렇게 많이 온다고? 너무 멋있다. 보리차도 끓일 건데 겉보리를 사가지고 이제 볶은 다음에 끓여야 돼요. 근데 나는 편하게 그냥 볶아져 있는 보리 샀어요. 그래서 이걸로 또 끓이면 돼요. 이거는 그냥 버려도 될 것 같아요. 외웠어. 잠금 해제 누르고 온도는 80도에서 끓이라네요. 이건 1시간, 1시간 됐어. 끓임. 스마트 헬시포트로 지금은 보리차를 끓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보리차를 1시간을 끓여놓고 냅뒀어요. 그랬더니 알아서 설정 온도 80도로 해가지고 보온이 되고 있어요. 진짜 이래서 스마트 포트인가 봐요. 와, 봐봐. 와, 한 번 누르면 100ml. 와, 이거 봐. 이거 진짜 잘 끓였죠? 빛깔 이쁜 거 봐요. 미쳤다 진짜. 여러분, 보리차는 꼭 드셔보세요. 이거 내가 보리를 좋은 데서 산 거야? 아니면 얘가 진짜 잘 끓인 거야? 너무 맛있어요. 엄마가 끓인 거야. 솔직하게 평가해줘. 진짜.
혀 내리면 어떡해?
식으면 먹어라. 딱 먹기 좋은 온도로 식었어.
이제 매일 먹을 거지?
아.
옥수수차를 이번에 또 끓일게요. 옥수수차. 옥수수차를 매일 먹을 거예요, 저도. 옥수수차는 레시피북엔 없지만 보리차랑 같은 방법으로 끓일게요. 옥수수차 1리터 물을 붓고 잠근 다음에 잠금 해제, 온도 80도, 시간 1시간으로 끓일게요. 끓임. 이번 겨울부터는 몸에 좋은 건강차 우리 먹기로 해요. 여러분, 저 스마트 헬시 포트 때문에 엄청 바빠졌어요. 대추도 이제 말려야 되고요. 모과청도 만들어야 돼요.